만두도 엄청 맛있어 보이고, 아, 만두 칼국수. 어우.
잘 먹겠습니다.
아, 오늘 여기 송정에 있는 그 동이칼국수라고 있거든요. 아, 거기 한번 와봤는데 여기는 주위 분들이 너무 맛있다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저희 가족도 오늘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. 애들이랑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음.
잘 먹겠습니다.
손만두국.
만두가 엄청 큽니다.
이거
속에는 김치 재료네요. 애들 주고. 와, 이 집이 정말 한번 와보세요. 와.
음.
지금 시간이 1시 한 30분 다 됐거든요. 근데도 지금 테이블이 꽉 차 있습니다.
칼국수.
음.
만두 정말 맛있다.
음. 어우.
아, 전날에 술을 좀 먹긴 먹었는데, 와, 이거 해장용으로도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. 약간 칼국수는 약간 걸쭉한 국물이고, 저 만둣국에 있는 국물은 조금 깔끔하고 개운한 그런 스타일의 국물입니다. 요 우리 주인공 승아도 뭐 칼국수 뭐 폭풍 흡입하고 있네요.
엄청 맛있습니다.
수아는 어때?
맛있어요.
크게?
맛있어요.
만두가 얇은 편은 아닌데, 근데 맛있다.
맛있다.
음.
와, 맛이 부드럽네요.
부드러워.
동해에서 제가 먹어본 떡만둣국이나 칼국수 중에 진짜 이 집이 정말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구독자 추천으로 그 동해 칼국수 와봤거든요. 기대 이상으로 너무 만족했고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진짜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정말 맛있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아이고.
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 빰빰.